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백수입니다. 조금 책상이 좀 더러운데 책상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laughs> 네, 오늘은 트렌비라는 명품 쇼핑 플랫폼 구매대행 사이트에 물류운영 채용 면접에서 받았던 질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면접에 참여한 지는 좀 시간이 지났고요. 아무래도 불합격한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트렌비라는 기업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한번 제 영상 참고하셔서 면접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람인을 통해서 이력서를 넣었었고요. 이력서를 넣은 지는 한 3주? 3주 정도가 지나서 유선으로 서류 합격 및 면접 일정에 대한 안내를 받았었습니다. 면접에 도착했을 때 사무실 한쪽에 있는 회의실에서 면접을 진행했었고요. 2대1로 면접을 봤었습니다. 사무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면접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면접관들한테 트렌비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이루어지는 업무에 대한 설명을 듣고 면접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타기업과 마찬가지로 1분 자기소개입니다. 이제 저는 제가 인턴 근무한 경험을 가지고 성실함을 보여주는 자기소개를 진행했었습니다. 아무래도 관련 직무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1분 자기소개에는 간단하게 저의 성실함을 보여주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은 트렌비에 지원하게 된 이유입니다. 저는 스터디를 통해서 기사 스크랩을 매주 진행하고 있는데 당시에 이제 제가 트렌비 CEO 분이 인터뷰한 기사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 기사 내용을 보고 트렌비에 관심을 생겨서 실제 저는 구매도 진행했었거든요. 트렌비 통해서. 그래서 그때 받은 서비스 만족도도 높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래서 트렌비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가지게 되었고 그 조직 안에서 직무 경험도 쌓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다고 말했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상사나 동료 간의 문제가 있을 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저는 이제 제가 대학 시절에 조별과제 팀장을 했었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이 경험을 통해서 이 팀원들 간의 갈등을 해결한 경험을 가지고 상사나 동료 간의 문제도 해결하고 싶다, 그렇게 언급을 했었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laughs> 이제 그 해결이 100% 이루어졌는가입니다. 저는 100% <laughs> 해결할 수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고, 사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동료들이나 친구들과 큰 갈등을 마주하지 않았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제가 이 답변 때문에 다음 질문을 <laughs> 학창시절 친구들이 어떻게 지원자를 평가했는지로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저의 좀 외향적인 면을 살려서 친구들 갈등이 있을 때는 제가 좀 중재하는 편이고, 또 다양한 친구들과 으쌰으쌰 하면서 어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친구들이 분위기 메이커 같은 좋은 평가를 많이 해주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공백 기간 동안 무엇을 했는가입니다. 제가 공백 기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가 대학 시절에 1년 동안 휴학을 한 거, 두 번째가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5개월 동안 공백 기간이 있었던 거인데, 저는 휴학 기간에는 이제 인턴 생활하면서 자격증 취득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나머지 졸업 후에 5개월은 제가 빅데이터 기반한 물류과정 국비 지원 교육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트렌비에 입사하면 무엇을 하고 싶은가입니다. 저는 트렌비 물류 운영자 직무 채용 공고에 지원을 했으니까 트렌비 물류 운영자 직무에 맞게 좀 고객들이 조금 더 상품을 빨리 받을 수 있도록 출고 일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측하고 고객들의 수요도 예측해서 좀 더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물류 프로세스를 기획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은 이제 물류 직무에 이제 다양한 물류 직무가 있는데 어떤 직무에 관심이 있는가, 또 후에 어떤 직무의 전문가가 되고 싶은가입니다. 저는 물류 운영에 대한 경험을 쌓아서 추후에는 SCM 쪽 전문가로 성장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질문은 SCM 쪽에 관심이 있다 하셨는데 트렌비는 사실 유통 업무에 가깝다. 어떻게 당신의 관심사에 맞게 일할 수 있는가입니다. 물류 직무 안에서 SCM 쪽으로 관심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물류 안에는 SCM, 유통 등의 이제 다양한 연결고리가 존재한다고 말씀드렸고, SCM에 대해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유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전반적인 물류 체계를 알아야 추후에 납기일, 백오더 비용 등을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을 취득할 수 있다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유통 쪽에도 관심이 있다. 유통에 대한 업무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고 저의 열정을 좀 피력했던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질문은 인턴 했었는데 그 당시 동기들과 상반되는 지원자의 강점, 이게 무엇인지. 저는 1분 자기소개 내용과 같이 성실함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고요. 그 결과 이제 정규직 전환 제의나 소정의 인센티브 받은 경험, 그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10번째 질문은 지원자의 문제점.
저는 사실 이 질문이 받은 게 아마 제가 면접을 진행하면서 계속 제 강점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문제점 이 부분에 대해 질문을 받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 받은 건 하고 싶은 질문이 있는가? 저는 채용 공고에 언급된 업무 내용이 정확히 무엇인지 한 3개 정도 물어봤었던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다 하고, 제가 이제 자체적으로 입사 후 포부에 대해서 좀 <laughs> 말하고 면접을 마쳤었습니다. 사실 면접 준비를 하면서 트렌비가 실제 정품인지 아니면 서비스에 대한 불만 사항을 작성한 블로그 후기를 진짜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이와 관련된 질문을 받지 않을까 해서 답변을 좀 준비했었는데 기업 이미지상 질문을 하지 않은 것인지 물류 운영자 직무 채용 공고라서 그런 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큰 이슈라서 답변을 준비했었는데 안 한 게 살짝 궁금하네요. 아무튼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의도와 같이 저의 면접 후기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한테 이 영상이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짧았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